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장수연은 공마리와 함께 고필승의 촬영장을 구경 갔다가 세트장 벽이 넘어지면서 고필승을 구하려다 정신을 잃는 사고를 겪게 되었는데, 고필승은 장수연 덕분에 큰 탈이 없었지만 장수연은 물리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김선영은 장수연이 고필승을 위하는 마음이 눈물겹게 고마웠고, 소금자는 장수연이 고필승을 파격적인 연봉으로 영입한 것도 모자라 몸도 가냘픈데 물불 안 가리고 고필승을 구하려고 달려들고 무의식 중에도 고필승의 이름을 불러댄 것에 이건 생명의 은인을 넘어서서 장수연이 고필승의 엄마인 줄 알았겠다며 혹시나 하는 의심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고현철은 고필승 덕분에 고깃집을 오픈하게 되었고, 사고 이후로 고필승과 더욱 친해진 장수연은 공마리와 함께 축하해주러 왔는데 서빙을 하는 고필승을 지나치게 챙겨주는 모습이 소금자와 고명동의 눈에 거슬리게 다가왔고, 소금자는 고필승을 바라보는 장수연의 눈빛이 너무 애틋해 보이는 것에 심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습니다. 김선영은 땀 한번 닦아주는 것 가지고 과민 반응하는 소금자를 되려 이상하게 생각하였는데요. 소금자는 공마리가 흘리고 간 귀걸이를 전해주려고 나갔다가 공마리와 장수연이 고필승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고필승이 장수연의 아들이란 것을 결국 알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김선영의 아버지가 백미자와 데이트를 할 때도 촉 하나는 기가 막히게 좋아서 두 사람의 관계를 남들보다 먼저 알아차렸듯이 밤새 고필승과 장수연의 관계를 의심한 것이 사실로 드러나자 소금자는 충격을 받았는데요. 소금자는 고명동에게 제일 먼저 이 사실을 알렸지만 고명동은 엄마가 슬슬 치매가 오고 있다고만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소금자는 공마리가 장수연에게 고필승은 우리 오빠, 엄마의 아들이라고 한 말을 들었어도 긴가민가하여 공마리를 집으로 불러 사실 확인을 해보는데요. 소금자는 공마리에게 베프끼리는 비밀도 없고 거짓말도 하면 안 된다면서 혼란을 주었고, 자신이 들은 말에 대해 설명을 요구하였더니 공마리는 이미 눈빛이 완전 흔들려서 대답을 굳이 안 해도 상황 파악이 되는 지경에 이르러 고필승에 관한 비밀을 모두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공마리가 고필승이 장수연의 아들이 맞다고 말하자 소금자의 맘속에는 번듯한 부잣집 엄마 아빠가 있는 고필승이 왜 우리 집에 있나 이해가 안 되었지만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려는 순간 공마리가 갑자기 아빠가 이 사실을 알면 엄마가 쫓겨난다며 불안해하는 모습에 그제야 사건의 전말이 풀리면서 장수연의 행실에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고필승이 업둥이로 들어온 손주라고 한 번씩 욱하기는 했어도 같이 살아온 세월만큼 고필승에게 할머니로서 애착도 나름 있었던 소금자는 장수연이 재벌집 사모님이라고 김선영에게 온갖 물질 공세를 해가며 친분을 과시한 것에 속셈이 있었다는 것에 기가 막힐 노릇인데요. 소금자는 공마리의 머리카락과 고필승의 칫솔을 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해서 증거를 확보하였고, 고명동과 고현철은 말도 안 되는 사실 앞에 입을 다물지 못하였습니다.
고명동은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다면서 장수연이 천하에 둘도 없는 악녀 캐릭터라고 치를 떨었고, 고현철은 고필승을 어떤 마음으로 키웠는데 이제 와서 친모가 누구인지 알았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다면서 김선영이 알게 되는 날엔 초상이 날개 불을 보듯 뻔하니 김선영에게는 절대 비밀을 누설하지 말라고 소금자와 고명동에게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김선영은 장수연이 고필승을 항상 친아들 이상으로 아껴주는 마음이 고마워서 하루에도 12번씩 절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뿐인데요. 고필승의 생일에도 장수연은 어김없이 김선영의 가족 모두에게 선물을 보냈고, 장수연이 하는 짓거리가 꼴불견으로 다가온 고현철은 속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서 우리가 그지냐, 이딴 선물 다 필요 없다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고, 소금자는 대놓고 티를 내는 고현철을 따로 불러 입조심하라고 야단을 쳤습니다. 고현철은 이미 사실을 다 알게 된 이상 장수연의 가식적인 모습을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다며 김선영 몰래 장수연을 찾아가 앞으로 고필승에게 관심을 끄라고 말해줄 작정이었는데, 그 순간 김선영이 두 사람의 대화를 모두 엿듣게 되어 고필승의 친모가 장수연이었다는 답을 얻은 김선영은 그 자리에서 정신을 놓고 말았습니다. 고필승을 업둥이로 들인 이후로 갑자기 장수연이 뻔질나게 김선영의 집에 드나들고 웬 남의 아들을 안고 눈물을 줄줄 흘렸는지 이해가 안 되었던 김선영은 장수연이 이제껏 자신은 속여왔다는 사실에 화가 나 장수연을 찾아가 뺨을 때리며 분노를 표출하였습니다. 끈끈한 우정을 과시해오던 두 사람의 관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는데요. 장수연이 고필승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고 나면 김선영은 과연 용서를 하게 될지, 고필승 역시 장수연이 자신의 친모라는 것을 알게 되면 김선영이 느낀 것보다 더한 배신감이 밀려올 텐데 어떤 해법으로 장수연과 마주할지 궁금해집니다. 지금 고필승은 김지영이 박도라인 것을 백미자가 알게 되어 김지영이 다시 불행의 늪에 빠지는 것은 아닐까 노심초사하고 있는데요. 김지영은 기억이 돌아오지는 않았지만 가족들과 만나서 행복한 날들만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예기치 않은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박도식은 박도라의 과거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직장 동료와 시비가 붙어서 경찰서에 폭행죄로 잡혀갔고 5천만 원이라는 합의금을 물어내야 할 상황에 이르자 백미자는 김지영에게 성인 나이트클럽에서 노래 부르는 일을 제안하였는데, 김지영은 박도라를 변호하려다가 일이 그렇게 된 박도식을 깜빵에 보낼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닌데 문제될 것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김지영은 계약 조항을 위반한 것이라는 지적을 받게 되었고, 장수연은 김지영이 드라마의 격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했다면서 김지영의 드라마 출연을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고필승은 이번 일도 백미자가 시킨 일이라 생각하고 백미자에게 옛날에 박도라에게 했던 것처럼 김지영을 팔아먹냐며 그만큼 박도라를 힘들게 해놓고 또 그 벌은 못 버리고 죽었다 살아난 딸에게 엄마로서 할 짓이냐며 화를 내었고, 백미자는 내 딸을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무슨 참견이냐며 고필승의 뒤에서 욕을 하였는데 30화에서 김지영은 드라마에서 하차하게 될 위기에 직면하고 맙니다. 30화에서 장수연은 아침 일찍 자신을 찾아와 뺨부터 후려갈기며 욕을 퍼붓는 김선영에게 놀라는데요. 선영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김선영은 장수연에게 언제까지 비밀로 할 수 있을 것 같았어? 필승이 네 아들이라며? 네가 낳아서 우리 집 앞에 버린 거라며. 장수연은 고필승이 자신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공마리와 자신 둘뿐인데 김선영이 어떻게 알고 왔는지 갈피를 못 잡아서 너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누구한테 들었어? 김선영은 그게 지금 중요해? 누가 일러 바쳤는지 알면 왜 그 사람 찾아가서 죽이기라도 하게? 이 천하의 나쁜 년 어떻게 그렇게 깜쪽같이 나를 속일 수가 있어? 네가 그러고도 친구야? 장수연은 선영아 일단 화부터 진정하고 내 말 들어봐. 널 속이려던 게 아니야. 김선영은 아니긴 뭐가 아냐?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지 자식을 내다버릴 수가 있어? 아, 이제야 알겠네. 네가 재벌 집안으로 시집간다고 떠들썩하던 때가 생각이 나네. 너 그 잘난 집으로 시집가려고 우리 필승이 버리고 간 거잖아. 정말 사람 것만 봐서는 알 수가 없다더니 난 네가 그렇게 악마 같은 구석이 있는 줄은 상상도 못했어. 그런 줄도 모르고 난 네가 세상 둘도 없는 친구의 천사인 줄 알고 매번 굽신굽신 너는 네 아들 버려놓고 그래도 찔리는 구석이 있어서 그렇게 이것저것 사다 바쳤니? 혹시라도 필승이가 네 아들인 거 들통이 나면 그 집에서 쫓겨날까봐 미리 입막음이라도 하려고? 김선영이 분노에 차서 말하자 장수연은 선영아 네가 뭘 오해하고 있어. 나는 필승이를 버린 게 아니야. 내가 마리 아빠랑 결혼하려고 했을 때 필승이를 가진 줄 뒤늦게 알았어. 그땐 전에 만나던 사람이 죽어버린 상황이었는데 그렇다고 이미 생긴 아이를 지울 수도 없고 네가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친구들 말을 듣고 너의 집 앞에 필승이를 두고 간 거야. 여고 시절부터 너 착하기로 소문이 나 있었잖아. 너라면 우리 필승이 잘 키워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필승이를 맡길 수밖에 없었던 거야. 김선영은 맡겨? 우리 필승이를 네가 맡겼다고? 내가 잘 키워놓으면 네가 짠 하고 나타나서 우리 필승이 데리고 가려고? 아, 마리가 사고가 나서 저렇게 되고 나니 필승이가 다시 아쉬운 마음이 들었던 거야? 내가 아기를 못 낳으니 누구라도 아이 하나 데려다 주면 무조건 내내 고마워할 줄 알았니? 우리 필승이가 지가 업둥이인 걸 알고 얼마나 방황했는데 엄마 아빠가 누군지도 몰라서 내가 아무런 얘기도 못해주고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는데 그저 필승이 엄마 아빠가 무슨 사정이 있어서 필승이를 대문 앞에 두고 떠났겠거니 하고 생각했지. 이렇게 번지르르하게 잘 먹고 잘 사는 너인 줄은 상상도 못했어.
너는 네 살자고 필승이 버린 거 맞잖아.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어떻게 엄마가 자식을 버려? 넌 사람도 아니야. 장수연은 김선영에게 너는 내가 필승이 엄마라는 게 싫은 거니? 필승이 친모가 내가 아니고 정말 가난하고 불행한 인생을 살아서 필승이를 거둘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이면 좋았겠다는 거니? 나는 네 집 앞에 필승이를 내려놓고 돌아선 나로로 한 번도 필승이 생각을 잊은 적이 없었어. 남들한테 말은 하지 못했지만 너를 도와서 필승이를 멀리서나마 지켜주고 싶었어. 김선영은 그래서 엄마 노릇하겠다고 철철이 선물에 보약에 우리 집 살림 도와주며 속으로 뿌듯했니? 네가 정말 날 친구로 생각했다면 필승이를 보낼 때부터 나한테는, 적어도 나한테는 사실대로 말했어야 했어. 너는 네 생각만 하고 필승이 생각은 추호도 하지 않았는데 멀리서나마 필승이를 지켜주려 했다고? 필승이가 정말 원하는 게 이런 거였다고 생각하니? 필승이가 이 사실을 알고 나면 그때도 너의 변명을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니? 우리 필승이는, 바보 같은 필승이는 지 엄마 아빠가 누군지 궁금하면서도 나한테 미안해서 찾아보지도 않고 사는 애야. 지 마음속에 상처를 애써 묻어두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너는 네 생각만 하고 네가 보고 싶을 때 필승이 보러 오고 주고 싶은 거 다 사주고 내가 바보였지. 너가 그렇게나 필승이 친모라고 티를 내고 다니는데도 나는 네가 나를 좋아해서 필승이를 이뻐해주는 줄만 알았지 뭐야. 네가 이렇게 속이 시커먼 애인 줄도 모르고 말야. 어떻게 그렇게 태연히 나랑 노래 부르고 웃고 떠들 수가 있었어? 마리도 다 알고 있었던 거구나. 갑자기 필승이를 오빠로만 생각하겠다더니 어떻게 마리까지 우리를 속일 수가 있어? 버릴 때는 언제고 다 키워놓으니까 며느리 자리도 네 입맛에 맞게 고르고 싶어서 우리 필승이 연애를 계속 반대했던 거구나. 장수연은 선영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난 그냥 필승이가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어. 너는 내 맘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 거니? 모르는 사람에게 입양되어 자라는 것보다 내가 너한테 필승이를 맡긴 게 그렇게 큰 죄였던 거니? 너가 내 입장이면 어땠을 것 같니? 김선영은 나는 시장 바닥에서 생선을 파는 한이 있어도 내 자식을 놓치지는 않을 거야. 아무리 부잣집에서 뜨거운 밥을 먹어도 부모가 누구인지 모르고 사는 그 마음은 겨울 냉골처럼 차가울 거라는 걸 아니까. 네가 아무리 필승이에게 잘해주어도 네가 필승이에게 저지른 잘못을 가릴 수는 없을 거야. 그리고 너 자꾸 네가 친모라고 선을 넘는 행동을 하는데 우리 필승이 장래는 내가 알아서 해. 네가 친모라고 밝히고 나설 용기 없으면 더 이상 필승이 앞에 얼굴 보이지 마. 내가 네 가식적인 얼굴 보는 것도 오늘로 끝이야. 장수연은 선영아, 그건 안 돼. 난 필승이 얼굴 안 보고 살 수는 없어. 네가 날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빌게. 김선영은 너는 네가 지금 가진 것들을 버릴 수 있니?
자식보다 더 중요해서 네가 지금껏 붙들고 있는 것들 말야. 필승이와 맞바꾼 것들을 버릴 용기 없으면 다신 필승이 이름 네 입에 올리지 마. 너는 필승이를 우리 집 앞에 버린 그 순간부터 넌 엄마 자격 잃은 거야. 필승이는 내 아들이야. 김선영은 장수연에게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원망을 쏟아붓는데 멀리서 공진택이 두 사람이 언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공진택은 선영씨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김선영은 아니에요 하며 가버렸고 장수연은 공진택에게 내가 선영이한테 조금 잘못한 게 있어서 그거 말하려고 온 거예요. 당신은 신경 쓰지 말아요 하며 둘러대었고 공진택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두 사람의 불화가 수상하게 생각이 됩니다. 김선영은 맥이 빠진 채 집으로 돌아갔고 고현철과 소금자는 아침부터 어딜 갔다 오냐고 너 없어져서 한참을 헤맸다고 말합니다. 김선영은 저 수연이 만나고 왔어요. 어머니 그리고 고모 당신 이 일 우리 필승이는 모르게 해주세요. 우리 필승이 가슴에 대못 박고 싶지 않아요. 소금자는 그럼 그럼 지 엄마가 저렇게 시퍼렇게 옆에서 두 눈 뜨고 우릴 속이고 산 거 알면 오만정이 다 떨어지겠다. 우리 걱정은 말아라 애미야. 난 오히려 장대표가 좀 걱정이다. 고깃집에서 필승이 땀 닦아주던 거 봐라. 그동안 아무것도 몰랐던 우리 앞에서도 그랬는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티를 내고 다닐지 생각해보니 우리 필승이를 데려가려고 하나하나 작전을 실행하고 있었던 거야. 김선영은 어머니, 저 절대 필승이 안 뺏겨요. 김선영과 다투고 들어온 장수연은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는데요. 공마리가 장수연의 눈치를 자꾸 보자 장수연은 네가 말했니? 이 엄마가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결국 말해버렸어. 공마리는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필승 오빠 할머니가 벌써 다 알고 계셨단 말이야. 엄마랑 나랑 주차장에서 하는 얘기 다 들었대. 장수연은 한숨을 푹 쉬며 방으로 들어갔고 하루 종일 회사에 나오지도 않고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공대숙과 홍혜교는 장수연이 어디 많이 아픈 것 같다며 공진택에게 연락을 하였고 공진택은 장수연이 걱정되어 집으로 들르는데 장수연에게 당신 선영씨랑 무슨 일 때문에 그런 건데? 선영씨가 쉽게 화내거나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대체 무슨 잘못을 했는데 그래? 말을 해 말을. 장수연은 머리가 복잡해 죽을 지경이라 나중에 얘기할게요. 나중에 얘기한다고요. 그러니까 다들 그만해요 좀. 소리를 지르는 장수연 때문에 공대숙과 홍혜교는 놀라고 홍혜교는 하는 일이 뭐 잘 안 풀리나? 하여튼 승질은 지가 이 집에서 제일 어른인 줄 안다니까. 하며 장수연에게 핀잔을 줍니다. 한편 박도식은 자신을 깜빵에서 꺼내주려고 김지영이 성인 나이트에서 일하였다는 것을 알고 백미자에게 따지는데요. 엄마 안 그래도 나 우리 도라한테 빚진 거 많아서 마음 아픈데 또 이런 일을 시키면 어쩌자는 거야? 우리 이제 도라한테 무조건 잘해주기로 약속했잖아. 엄마 머릿속은 왜 맨날 이런 것들 뿐이야? 나이트클럽 아니면 도박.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그러자 백미자는 어머애 좀 봐라. 내가 도박했니? 사채를 썼니? 정당하게 지영이가 노래 불러서 번 돈이야. 지를 살리려고 기껏 돈 만들어주니까 돈이 냄새가 나네 어쩌네. 너 지금 그런 말 할 자격이나 있는 줄 알아? 그러게 도라한테 미안한 줄 알면 승질 죽였어야지. 상대할 사람을 골라서 상대하란 말야. 똥개한테 물려서 이 엄마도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너까지 이러기야? 그리고 우리 도라, 아니 지영이 아무 문제 없어. 지영이가 몸을 팔았나 술을 따랐나? 노래 몇 소절 부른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난리야 정말. 지영아 걱정하지 마라. 이 엄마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하지만 김지영의 드라마 출연을 놓고 제작사에서는 의견이 분분하였는데요. 드라마 작가는 이래서 경험 없는 신인은 쓰지 말자는 장 대표 말을 들었어야 하는 건데 이번엔 저도 책임이 없다고는 할 수 없네요. 제가 밀어붙였으니까요. 아무리 경험이 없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런 문제를 일으켜요? 기본이 안 돼 있잖아요. 촬영이 코앞이라 다른 배우를 물색하는 것도 빠듯한데 그렇다고 이대로 진행시키기엔 난 찝찝해요. 김지영 씨와 일하고 싶지 않네요. 작가가 출연을 거부하면 연기자의 생명은 끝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코필승은 제가 그쪽 찾아가서 계약 해지하고 왔어요. 이제 김지영 씨 다시는 그 일 안 할 거예요. 그러자 앞으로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백미자 씨는 박도라가 어떻게 죽었는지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또 이렇게 같은 실수를 하셨다는 게 이해를 할 수 없네요. 사람들 입을 거치면 진실 여부는 상관없이 한 번이 1000번 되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 드라마 망해요. 라고 작가는 말합니다. 코필승은 김지영이 백미자와 헤어져야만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여 김지영에게 김지영 씨는 성인 나이트 전속으로 1년 계약된 거 알고 있었어요. 김지영은 아니어요. 딱 10번만 노래하기로 했었는데요. 코필승은 백 대표는 분명히 지영씨 계약서 확인했을 거고 과연 지영씨를 생각했다면 그랬을까요? 곧 드라마 촬영이 시작되는데 무리한 일정이라는 거 알면서도 계약한 거예요. 지영씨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엄마였다면 아무리 돈이 급해도 그런 일은 시키지 말았어야 했어요. 이번 일로 지영씨가 배우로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조금 생기긴 하겠지만 나는 지영씨가 백 대표를 벗어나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제동은 김지영에게 최종적으로 드라마에서 하차하게 될 것 같다는 말을 전하게 됩니다. 나 이제 연기 못하는 거죠? 이제동은 다음 기회를 기다려봐야죠. 일단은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지나가야 하거든요. 김지영은 이제동의 말에 기운이 쭉 빠집니다.
한편 장수연은 지금 머릿속에 자신이 공마리에게 사실대로 다 말했던 것처럼 고필승에게도 진실을 고백하면 어쩌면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을까 갈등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김선영이 화를 내면 낼수록 고필승이 더 보고 싶어지는 장수연은 고필승에게 만나자고 불러냈고, 고필승이 김지영의 출연 문제로 장수연을 설득할 문제도 있고 해서 나가려는데 쓰레기를 버리려고 밖으로 나간 소금자는 장수연이 집 근처에서 대기 중인 것을 보고 달려가 소리를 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하? 뻔뻔하게? 우리 애미 말 못 들었어요? 우리 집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한 거. 아니 무슨 낯짝으로 여기 죽치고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 필승이 나오면 냉큼 씻고 가버리려고? 장수연은 아니에요. 회사 일로 상의할 일이 있어서요. 소금자는 회사 일이고 집안일이고 우리 필승이가 그쪽이랑 상의할 일은 없으니께 어서 골목에서 차 빼. 우리 필승이한테 회사 그만두라고 할 거야 내가. 그쪽이 주는 콩고물 없어도 우리 안 굶어 죽으니까. 필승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누가 뭐래도 필승이는 우리 애미 아들이지 그쪽 아들 아니라고. 어서가. 코필승은 대문에서 나오다가 소금자의 말을 다 듣게 되어 충격에 빠집니다. 여기까지가 미녀와 순정남 예상 스토리와 결말입니다. 30화에서 김지영은 드라마에서 하차할 위기에 놓이는데 성인 나이트 출연 이후로 작가의 마음도 돌아서고 고필승은 일을 이렇게 만든 백미자와 일을 하지 말라고 김지영에게 당부를 합니다. 김선영은 장수연이 고필승의 친모라는 것을 알고 인연을 끊으려고 하는데 고현철의 고깃집도 다시 물르고 대출금도 다시 뱉어내야 하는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집안이 어수선하다는 걸 고필승은 수상하게 생각하지만 김선영은 고필승이 이 사실을 모르게 가족들의 입단속을 시키고 고필승을 만나러 온 장수연에게 소금자가 화풀이를 하는 바람에 고필승도 비밀을 다 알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